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 달콤한 노란 속살이 입맛을 당기게 하는 겨울철 최고의 영양 간식이죠. 바로 호박고구마입니다. 육질이 호박처럼 노란색을 띠면서 일반 고구마보다 수분과 당분이 많고요. 소화도 잘 되는 게 특징입니다. 워낙 당질이 높아서 꿀고구마라고도 불리더라고요. 호박고구마는 찌면 약간 물렁물렁한 편이죠. 어느 땐 잘못 샀나 싶지만 육성할 때부터 무른 고구마 종자로 개발이 됐기 때문이라고 하니까요. 생으로 조리할 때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. 그러나 이 호박고구마 생으로 먹기엔 좀 아쉽죠. 추운 겨울에는 뭐니 뭐니 해도 군고구마만한 간식이 없을 텐데요. 입안에서 살살 녹는 군고구마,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오븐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고구마의 물기를 없앤 다음 이백십 도 정도 예열된 오븐에 사십 분 정도 익히면 되고요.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물기가 촉촉한 키친타월에 호박고구마를 싸서 약 오 분에서 육 분간 익히면 됩니다. 아주 쉽고 간단한데요. 저도 직접 해봐야 할 것 같네요. 지금까지 농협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